화장실에 비치해두는 방향제인데요. 페브리즈예요. 페브리즈 레몬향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렇게 하나를 얻었답니다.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예, 향이, 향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딸이 설문, 설문조사에 참여를 해서 무료로 받은 거고요. 이제 마침 또 이렇게 떨어져 갈 즈음에 또 하나를 또 무료로 받았답니다. 이거는 판매 가격이 삼천 원인데요. 어, 저희 딸이, 어, 이달 칠월 말에 포인트가 소멸이 된다고 해서 그 포인트로 이것을 샀답니다. 씨제이몰에서 이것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페브리즈 역사상 최초 더블 액션 냄새 제거와 재발 방지까지, 공기 중 냄새 제거, 표면에 들러붙은 냄새 제거, 표면에서 재발하는 냄새 방지, 비치형 화장실용, 상큼한 레몬향. 변기 바로 위에 얹어두니까 아주 향기 나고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나는 악취를 제거해 주어서 참 좋습니다.